안녕하세요, 헐툰쌤입니다. 오늘은 이런 과일을 그려볼 겁니다. 먼저 메디방 페인트를 켜주세요. 새로운 캔버스를 눌러주시고요. 신규 작성을 누르면 됩니다. 음, 캔버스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원래 사이즈대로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네, 화면 구성은 익숙하시죠? 왼쪽에 브러쉬를 눌러서 오른쪽 창이 활성화시키고요. 이렇게 색을 선택할 수도 있고, 네, 다양한 브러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확대, 축소, 확대, 축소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전화살표, 그리고 되돌리기 화살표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 상단에 어, 레이어 표시를 눌러서 레이어 창을 활성화시켰다가 없앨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를 누르고 컬러 레이어를 눌러서 레이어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쓰레기통 모양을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색을 선택하고 브러쉬를 선택하는 거는 자주 쓰이니까 익숙하, 익숙해질 때까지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브러쉬 굵기를 이렇게 위아래로 조정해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네, 여러 번 눌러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취소를 할 때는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화면을 터치하면 되고요. 어, 잘 안되는데 <laughs> 이렇게 세 손가락을 누르면 세 손가락으로 터치를 해주면 이렇게 재실행이 됩니다. 화살표 누르기 귀찮으시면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주고요. 네, 첫 번째로 딸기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브러쉬는 G펜을 이용했습니다. 테두리를 그려주고, 네, 채우는 어, 물감 모양을 누르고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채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채색이 안에 흰색 선이 좀 보이죠? 네, 채우기 툴 누르고 음, 확장을 한 이 정도 해주고 이렇게 터치해줘야지 깔끔하게 채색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브러쉬를 누르고 녹색을 선택해서 어, 딸기 꼭지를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꼭지를 쓱싹쓱싹 그려주시고요. 이번엔 씨앗도 한번 그려줄까요? 주황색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브러쉬 굵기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씨앗을 뿌려줍니다. 네. 이곳저곳에 씨앗을 뿌려주고 이번엔 눈을 그리겠습니다. 검정색을 선택해서 눈과 입을 그려주세요. 위에 어, 이렇게 십자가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고요. 어, 위치를 이동시켜 줄 수도 있고 그 옆에 있는 확대 축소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림을 크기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레이어를 추가해서 노란색으로 바나나를 그려줄게요. 어, 브러쉬 굵기를 선택을 하고 테두리를 편안하게 이렇게 바나나 모양으로 그려보세요. 네, 채색을 하기 위해서는 테두리가 꽉 닫혀 있어야 됩니다. 자, 채우기 툴을 누르고 한번 터치를 해주면 확장이 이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채색이 깔끔하게 되었을 거예요. 이번에도 브러쉬 굵기를 좀 낮추고 색을 검정으로 선택해서 눈을 그려줄게요. 눈이 있는 거랑 없는 거는 뭔가 그 귀여움의 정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위에 이동 툴 이용해서 움직여주고요. 그 다음 이렇게 크기도 조절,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레이어 하나 더 추가해서 이번엔 다른 과일 하나 그려볼게요. 음, 더우니까 어, 이번에는 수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 이렇게 채우기 툴을 이용해서 네모, 동그라미, 다각형을 다양하게 그려줄 수가 있어요. 몇 번만 만져보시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렇게 다각형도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린 수박을 그려야 되니까 원을 선택해서 이렇게 채우기 툴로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자, 녹색 수박을 그렸으면 어, G펜을 이용해서 수박 줄무늬를 그려줄게요.
그리고 빈 공간을 만들고 거기 눈과 입을 그려주겠습니다. 눈도 이렇게 그리고 빨간색을 선택해서 입도 이렇게 활짝 웃는 모습을 그려줬습니다. 네, 이동 툴로 이렇게 이동도 하고 네, 수박의 위치를 옮겨줄 수 있습니다. 자, 레이어 하나 더 추가해서 이번에는 음, 복숭아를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편안하게 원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색으로 이렇게 채워줍니다. 조금 더 명도가 낮은, 조금 더 진한 색을 선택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갈색을 선택해서 이렇게 꼭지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꼭지 끝에 녹색으로 이파리도 하나 붙여줄 거예요. 네, 채색 툴 이용해서 색칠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어, 손으로 직접 채색하는 것도 굉장히 좀 느낌이 또 다른 느낌이 생깁니다. 역시나 이렇게 검정색을 선택해서 눈도 그려주시고요. 입도 활짝 웃는 입을 그려줬습니다. 자, 어, 복숭아는 이렇게 볼에 볼터치도 넣어주겠습니다. 이번에 흰색을 선택해서 약간 빛이 나는 부분도 표현해봤습니다. 역시 이동 툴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를 옮겨 주실 수가 있고요. 어, 배치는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해도 되니까 어, 훨씬 더 부담감이 적으실 거예요. 이렇게 배치하는 게 조금 조화로워 보이네요. 그리고 빈 레이어를 하나 선택하고요. 이렇게 레이어에 원하는 색을 채워주시면 배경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했으면 새로 저장을 눌러줘서 단말기에 저장하거나 클라우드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로 저장하려면 어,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어, 아이디를 만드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번엔 사진 파일로 저장해 볼게요. 피엔지, 제이피이지로 저장 중에서 제이피이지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갤러리에 이렇게 제이피이지로 배경까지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각각의 그림을 따로 저장해 볼게요. 깜빡이를 다 꺼주시고요. 저장하고 싶은 과일 하나만 깜빡이를 켜주세요. 그리고 위치와 크기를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피엔지, 제이피이지 형식으로 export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피엔지 투과 세 번째 있는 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과일 부분을 제외한 배경은 없어지고 이렇게 원하는 과일 부분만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수박 깜빡이만 켜주시고 피엔지 투과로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바나나도 똑같이 피엔지 투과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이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이 과일만 불러와서 다양한 작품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피엔지 투과. 자, 그러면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갤러리 들어가셔서, 어이구, <laughs> 부담스럽네요. 네. 자, 요 피치랑 수박이랑 바나나랑 네, 딸기가 이렇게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작품을 하나 만들어 놔도 다양한 방식으로 저장하실 수가 있고 원하는 부분만 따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잘 그리셨습니다. 영상 다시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